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4장 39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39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우리 번갈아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할 힘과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좀 청개구리 기질이 있었는데요. 아무도 뭐라 안 하면 오히려 잘하는데 꼭 누군가 하지마 하면 왠지 더 하고 싶고, 이거 꼭 해 하면 괜히 하기 싫고, 그래서 그냥 내가 정하는 그 타이밍에 뭔가를 하는 게 가장 속 편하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런 청개구리 같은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실 때는 원망하고 불순종하고, 이제 알았다, 가지 마라 하시니까 슬퍼하면서도 억지로 나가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일에는 때가 있는 법입니다. 지나간 기회는 다시 붙잡기 어렵습니다. 저는 어쩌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말씀하시며 그리고 힘을 주실 때 바로 그때 순종해야 합니다. 내가 원할 때 순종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순종을 해야 그때를 우리가 놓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회를 붙잡지 못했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오히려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되고 그리고 순종의 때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39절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모세를 통해 백성에게 알려지고 백성들이 크게 슬퍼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얼핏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듣고 회개하는 모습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찢는 그런 슬픔이 아니라 내일이 두렵고 당장의 현실이 무서워서 흘리는 두려움의 눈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단지 슬픔에 빠져서 기도하기를 원하시기보다 우리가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슬픔이 아니라 회개가, 아니 순종이 회개의 증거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합니다. 눈물은 누구나 흘릴 수 있지만 우리의 눈물이 믿음이 되는 것은 삶의 방향이 바뀔 때입니다. 그냥 감정적으로 무너지는 것은 누구나 다 경험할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결단이 따르는 회개와 돌이키는 순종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단지 주님 앞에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며 눈물을 흘리기보다 이제는 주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정보다 믿음의 반응을 기다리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늦게 후회합니다. 늦게나마 행동으로 뭔가를 만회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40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자기들이 범죄를 했으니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겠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모세는 오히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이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는 반드시 패할 것이다. 모세가 말을 하죠. 그리고 그들은 결국 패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신앙의 타이밍은 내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가끔은 우리가 이 교회의 필요가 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이제라도 해보겠습니다. 늦었지만 열심히 해볼게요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지금은 가만히 있으라고 멈춰서 회복하시라며 그렇게 우리를 기다리게 하실 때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은 타이밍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타이밍은 내 판단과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에 맞춰야 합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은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서 반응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은혜 주실 때 그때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걸 놓치고 내가 판단해서 움직이면 그건 믿음이 아니라 내 고집입니다.
모세는 오늘 본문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의 본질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않다. 이게 문제의 핵심이었던 것이죠. 그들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차지하느냐 마느냐는 핵심이 아니에요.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인생의 갈림길을 결정짓는 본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진영 한가운데는 성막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 한가운데 계시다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가장 큰 복이었고 존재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 임재는 관심이 없고 땅만 보았고 결과만 보았고 결국은 자기 생각과 감정으로 신앙을 결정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지죠? 45절을 보면 아말렉인과 가나안에게 패하고 호르마까지 쫓겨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없이 앞서 나가면 그건 사명이 아니라 무모함이고 열심이 아니라 허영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감정과 내 경험과 내 판단으로 신앙의 타이밍을 전하고 있는가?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잘 되는가, 성공하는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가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시는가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지, 그분의 임재가 오늘 내 걸음 안에 있는지, 내 말 가운데 있는지, 내 마음 가운데 있는지, 그게 인생의 본질인 것이죠. 지금 우리가 가야 할 길, 해야 할 일, 멈춰야 할 그 타이밍조차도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 가지 마십시오. 주님과 함께 사는 삶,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가 주님만 붙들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길만이 형통의 길입니다. 우리 오늘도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 모든 몸짓과 손짓과 표현과 그리고 내 말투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내 인생에서 함께 하실 때 그것이야말로 내 인생의 가장 큰 복이고 가장 큰 행복이고 축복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감사함으로 살기 원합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며 주님께 시선을 두고 내 신앙의 타이밍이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묵묵히 담대하게 내 삶을 살아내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